안녕하셨습니까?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아주 좋은 제도임에도 불구하고 홍보가 잘 되지 않아 혜택을 놓치는 것들이 뜻밖으로 아주 많이 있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이천이십이 년 현재 일 종과 이 종 운전면허 소지자는 삼천사백만 명이 넘어섰습니다. 그런데 운전면허 소지자의 대다수는 물론이고 삼십 년 베테랑 운전사들도 모르고 있는 제도가 있는데 그게 바로 착한 운전 마일리지 제도라는 겁니다. 착한 운전 마일리지 제도는 운전면허증을 보유한 운전자라면 누구나 무위반, 무사고 준수 서약을 한 뒤 일 년간 서약 내용을 준수할 경우 마일리지 십 점을 적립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교통규칙을 잘 지키는 착한 운전을 하면 점수를 적립받을 수 있다는 제도인 겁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시행되고 있는 제도지만 홍보가 덜 된 탓인지 서약을 하고 혜택을 보는 운전자들이 많지 않습니다. 운전을 하다 보면 뜻하지 않게 사소한 교통법규를 위반하게 되는 때가 간혹 있지 않습니까? 일진이 사나운 날이어서 그럴 수도 있고 말입니다. 요즘 같은 세상에 벌점이 쌓여 사십 점을 넘게 돼 운전면허 정지라도 받게 되면 아주 깝깝해집니다. 더구나 운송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운전면허 정지는 날벼락과 같은 일이죠. 이런 미연의 사태를 대비하기 위해서 미리미리 착한 운전 마일리지 제도를 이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사고를 대비하기 위해 보험을 드는 것과 마찬가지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제도가 이천십삼 년부터 시행되었으니까 시작과 함께 지금까지 이용하셨다면 무려 이백 점이 쌓여있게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안 하셨다면 어쩌겠습니까? 지난 일들이야 어쩔 수 없는 노릇이고 지금부터라도 이 제도를 적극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착한 운전 마일리지를 받기 위해서 서약해야 할 내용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무위반 서약입니다. 서약 기간 중에 위반 행위로 운전면허 취소, 정지 처분, 범칙금 통고 처분, 과태료 처분을 받지 않겠다는 내용입니다. 둘째는 무사고 서약입니다. 사람을 죽거나 다치게 하는 교통사고를 유발하지 않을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착한 운전 마일리지 혜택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운전자가 서약한 내용을 실천하면 일 년에 착한 운전 마일리지가 십 점씩 적립됩니다. 적립된 마일리지는 면허정지 처분 시 십 점당 정지일수 십 일을 감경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음주운전, 난폭운전 등으로 면허가 정지된 경우에는 마일리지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죄가 너무 중하니까 말입니다.
서약 횟수에 제한이 없기 때문에 무위반, 무사고 서약을 하고 지키면 마일리지가 매년 십 점씩 계속 쌓입니다. 설령 서약 실천 기간 중에 교통사고를 유발하거나 교통법규를 위반했더라도 위반 다음 날부터 다시 서약을 할 수 있으므로 한번 위반을 했더라도 다시 서약하는 게 여러모로 유리합니다. 특히나 장롱면허인 사람도 착한 운전 마일리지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운전을 시작하게 될 때 초보 운전자로서 이 마일리지가 유용하게 쓰일 테니까 말입니다. 착한 운전 마일리지 신청은 경찰청 교통민원 이십사 또는 정부 이십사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신청이 가능하고, 인터넷 사용이 불편하신 분들은 직접 전국 경찰서, 지구대, 파출소에 가셔서 서약을 접수하시면 됩니다. 이곳에 가실 때는 운전면허증이나 신분증 지참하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착한 운전 마일리지 제도를 이용해서 교통법규도 잘 지키고 또 만약에 있을 일들에 대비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더풀 인생 후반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루를 충만하게 살아가는 좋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지난 삼월 오일에 문을 연 실버들의 전성시대 네이버 카페입니다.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해주는 넓은 마음과 나와 다른 생각을 지닌 사람까지 포용할 수 있는 열린 마음을 갖고 계시다면 실버들의 전성시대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댓글란 맨 위에 적어놓은 링크를 누르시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아주 쉬워요.